예, 안녕하세요. 경영지도사 시험에 대해서 소개 말씀을 올리게 된 경영지도사 이인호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서로 말씀을 좀 드릴 거냐면요. 제일 먼저 경영지도사가 어떠한 역할을 수행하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직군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경영지도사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이라는 두 가지의 관문을 통과하셔야 되는데요. 각각 일 차 시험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준비하셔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 차 시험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준비하셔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들을 좀 드리면서 경영지도사 시험에 대한 전체적인 얘기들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영지도사라는 것이 어떠한 직업을, 어떠한 직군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좀 이제 공식적인 설-, 말씀부터 조금 드리면, 경영지도사라는 것은요, 중소, 일단 일반적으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거고요. 중소기업의 경영지도에서 종합적인 진단, 사실 이 진단이라는 표현보다는 어떤 표현이 좀 더 익숙하실 것 같긴 하냐면 컨설팅인 거죠. 예, 컨설팅과 기업 경영상의 인적 자원관리, 재무관리, 생산관리, 마케팅 등에 대한 진단 및 지도를 담당하는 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진단 및 지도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자문, 상담, 조사, 분석, 평가, 확인, 대행 등을 의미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경영지도사에 대한 공식적인 그 의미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 이제 경영지도사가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 거냐라는 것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조금 비유적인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비유적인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으냐면요. 역시나 이제 어떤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이 병, 아프다면, 아프다면 당연히 그 아픈 것이 어떤 부분인지에 대한 진단하고요. 그걸 치료해주는 역할을 수행하는 사람이 필요할 거고요. 그러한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할 거냐면 의사다라고 표현할 거라는 거죠. 근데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기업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기업은 기업을 운영하면서 다양한 문제들을 유발시킬 거고요. 그 문제들을 내부적인 인원을 통해서 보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주관적인 측면들이 많이 개입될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이 운영되는 관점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외부에 있는 경영 컨설턴트, 경영지도사가 객관적 시각을 가지고 해당 문제를 파악할 거고요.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까지 제시해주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는 사람이 경영지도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런 관점에서 경영지도사는 중소기업의 입장에서 의사에 해당하는 역할을 수행한다라고 말씀드리면 경영지도사가 어떠한 업무를 수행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하고 계시는 이 경영지도사라는 자격증에 대해서 그 미래에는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 것이냐라는 것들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관점이라면 그 객관적인 자료들을 제시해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면, 그 이천십오 년도에요. 그 한국고용정보원에서 발표한 한국직업전망이라고 이야기하는 문건이 있는데요. 그 문건상으로 보시게 되면 그 십 년 후 수요가 늘어나고 뜨는 직업들을 열거하고 있고요. 그 중에 하나로서 뭘 얘기하고 있냐면 경영 컨설턴트, 경영 지도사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천십삼 년도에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게 되면요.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십 년 후 가장 유망한 직업 일 위가 경영지도사, 경영 컨설턴트다라고 명시해 놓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경영지도사라는 자격증은 앞으로 유망한 자격증이 될 거고요. 그런 관점에서 좋은 느낌으로 준비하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정도 말씀드리면서 일단 경영지도사가 어떠한 직업군인지에 대한 말씀들을 좀 드리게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이 경영지도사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이라는 두 차례의 시험을 치르셔야 되는 거고요. 먼저 일 차 시험 제도 및 학습 요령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일 차 시험 과목은요. 일 차 시험은요, 객관식 오지선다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과목당 사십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교시에는 중소기업 관련 법령, 경영학, 회계학개론이라고 얘기하는 세 개의 과목을 백이십 분 동안 치르게 될 거고요. 이 교시는 기업 진단론, 조사 방법론, 영어라는 세 개의 과목을 총 백이십 분 동안 치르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문항당, 문항당 일 분 정도의 시간이 배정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 지도사 일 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그 일반적으로 오월 달에, 매년 오월 달에 실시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차 시험 과목은 모두 여섯 가지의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고요. 그럼 이제 이 여섯 가지 과목을 보시게 되면 합격은 어떻게 처리될 거냐면요. 예, 상대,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 기준을 가지고 있고요. 어떠한 절대평가 기준을 가지고 있냐면 총 여섯 개 과목을 각 백 점 만점으로 하고요. 각 과목당 사십 점 미만인 점수를 득한 과목이 존재하면 안 됩니다. 예, 일반적으로 꽈락이라고 표시하는데요. 일단 꽈락이 존재하면 안 되는 거고요. 꽈락이 없다라는 전제 하에서 여섯 과목의 평균 점수가 평균 육십 점 이상을 득하게 되면 경영지도사 일 차 시험에서 합격하시게 되는 거고요. 그런 합격 기준을 가지고 있는 것이 경영지도사 일 차 시험이 되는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 일 차 시험을 어떻게 준비하시면 가장 효율적으로 적은 시간에 적은 시간을 투입해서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냐라는 건데요. 그 물론 이제 여섯 과목을 준비하시는 관점에서 여섯 과목을 골고루 잘 하시면 너무나 좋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수석을 목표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네, 당연히 합격이 목표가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그 합격이 목표가 된다라는 관점에서 접근해보면 조금 전략적인 접근은 필요할 거라고 보여져요. 그러면 어떻게 전략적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다라고 보여지는 거냐면요. 여섯 과목들 중에 각자 개인적 취향에 따라서 조금 자신 있으신 과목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런 과목들을 전략 과목으로 해가지고요.
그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의 과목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선택의 문제는요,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 다르게 좀 보시는 게 맞는 거긴 한데요. 물론 이제 그 무조건 이렇게 하십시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 아니지만 조금 그 예시적인 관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면 그런 거예요. 지금 여섯 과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있긴 한데요. 이 경영학, 그 다음에 회계학개론, 그 다음에 기업 진단론이라고 이야기하는 요 과목들은요, 어느 정도 연관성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 세 과목들에 대해서 연관성이 높다 보니까 요 세 과목들을 좀 전략 과목으로 가져가신 것도 하나의 예가 될 수 있을 겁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이 세 과목을 전략 과목으로 가져가십시오 라는 말씀을 드린 건 아니고요. 예, 하나의 예시로 말씀드리게 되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경험적으로 보면 어떤 경우도 있냐면요, 이쪽이 너무나 막강하신 분들도 있어요. 예, 그럼 당연히 영어가 전략 과목이 돼야 되는 경우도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각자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전략 과목 두세 개 정도를 먼저 선택하시고요. 그 과목에 대해서는 어떻게 접근하시는 거냐면 고득점을, 고득점을 목표로 접근하십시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얘기하는 고득점은요, 전체적으로 몇 점 정도의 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면 예, 팔십 점 정도예요. 팔십 점 정도를 목표로 공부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전략 과목으로 선택되지 않은 나머지 과목들은 일단 뭐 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과락을 당하시면 절대로 안 되는 거고요. 예, 아무리 다른 과목에 대한 점수가 높더라도 과락이 있다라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니까요. 그래서 전략 과목으로 선택되지 않은 과목들은 과락을 면한 상태에서 한 오십 점에서 육십 점 사이 정도, 예, 그 정도가 될 수 있게끔 준비를 하시면 전체적으로 평균 육십 점 정도를 얻으실 수 있으실 거고요. 예, 그렇게 준비하시는 게 전략적으로 가장 좋은 접근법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 차 시험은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차 시험에 합격하시게 되면 이제 이 차 시험을 응시하시게 되는 거고요. 이 차 시험은 어떻게 구성되냐면 삼십 점짜리 논술형 두 문항, 그 다음에 십 점짜리 약술형 네 문항에서 총 여섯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여섯 문항의 합, 총점, 총 합비 모두 백 점 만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경영지도사 이 차 시험이 가지고 있는 조금 특이한 부분들은 어떤 부분이냐면요. 그 일 차 시험 합격하고 나시면 이 차 시험 있습니다. 이 이 차 시험 그냥 그대로 보세요 라는 느낌이 아닌 거고요. 그 이 차 시험은 모두 네 개의 분야를 가지고 있고요. 그 네 개의 분야가 인적 자원관리 분야, 재무관리 분야, 생산관리 분야, 마케팅 분야라고 얘기하는 네 개의 분야가 되는 거고요. 요 네 가지 분야 중에 본인이 원하는 분야를 한 분야만 응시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분야가 선택되고 나면 그 분야 안에서 각각 세 개의 과목을 응시하시게 되는 거고요. 그 세 개 과목은 인적자원관리 분야 같은 경우에는 인사관리와 조직행동론과 노동법을 포함한 노사관계론이 포함되어 있고요.
재무관리 분야에는 재무관리와 재무회계와 관리회계를 포함하는 회계학과 세무회계를 포함하는 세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생산관리 분야는 생산관리와 품질경영과 경영과학이라는 과목으로, 마케팅 분야는 마케팅 관리론과 시장조사론과 소비자 행동론이라고 이야기하는 과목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네 개 분야 중에 하나의 분야가 선택되고 나면 그 하나의 분야에서 여러분들이 세 과목씩을 준비하시면 되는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이 차 시험에서 여러분들은 세 개의 과목을 보시게 될 거고요. 그 세 개의 과목을 결과로 최종 합격자는 어떻게 결정되는 거냐면요. 일 차 시험에서의 합격 기준과 동일합니다. 그 세 개의 과목은 각각 백 점 만점 되어 있을 거고요. 그 세 개의 과목 중에 사십 점 미만을 득한 꽈락의 과목이 존재하면 안 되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제 꽈락인 과목이 없다라는 전제에서 그 세 과목의 평균 점수가 육십 점 이상을 득하시게 되면 최종 합격자로 결정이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경영지도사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합격 기준은 그렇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 시험은 어떻게 학습하셔야 될 것이냐 라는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아까 이미 이 차 시험 과목 보신 것처럼 각 분야별로 세 과목씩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각 분야별로 구성되어 있는 이 세 개의 과목은요, 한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요, 각 분야별로 맨 앞에 있는 과목들이요. 요 과목들은요, 그 분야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과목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당연히 제일 먼저 뭐부터 하셔야 되는 거냐면요, 각 분야별로 있는 세 가지 과목을 아무 순서 없이 공부하시면 되는 게 아닌 거고요. 이 과목들을, 이 과목들은 기본이 되는 과목들이니까 이 과목들을 먼저 학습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학습이 되고 나면 나머지 과목들을 학습하시게 되는데요. 이 과목들이 학습되고 나면 나머지 과목들을 이해하시는데 조금 더 수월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기본 과목을 우선 학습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과목을 학습하는 형태로 접근하시는 게 이 차 시험에서는 가장 좋은 접근 방법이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역시나 이제 그 경험적으로 보면 세 과목을 보시게 되는데요. 그 세 과목에서도 역시나 좀 편차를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일 차 시험과 동일하게 어떻게 해요? 세 개 중에 한 두 개 정도를 전략 과목으로 가져가시고요. 한 가지 과목은 면과 전략으로 가시는 그런 형태의 전략으로 가시더라도 합격을 하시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으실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 차 시험을 준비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이 차 시험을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 차 시험을 보시게 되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을 거거든요. 일 차 시험에 합격하신 경우하고요. 그 양성 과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 양성 과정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이 해당되지 않을 것 같고요. 그 일 차 시험을 보고 보셔서 이 차 시험까지 가셔야 되는 분들은 어떤 느낌도 좀 가지고 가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이 차 시험을 준비하실 수 있으실 것 같으냐면요. 일 차 시험 과목 중에 경영학이라는 과목이 있어요. 근데 물론 이제 일 차 시험이 급하다고 생각하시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긴 하지만 그 일 차 시험을 준비하시면서 경영학 과목 보실 때 그 경영학 과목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시면 이 차 시험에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어떤 이유 때문이냐면요. 그 일 차 시험 경영학은 이 차 시험 과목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어떤 내용들이 품어져 있냐면 인사관리와 조직행동론, 재무관리와 생산관리, 그 다음에 마케팅 관련이라고 얘기하는 과목들이 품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도 보셔야 되는 거면 일 차 시험에서 회계학 개론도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 회계학 개론에서, 그러니까 일 차 시험 회계학 개론 보실 때 이 차를 재무관리 분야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것까지 염두해서 가시면 조금 더 이 차 시험이 수월하게 될 거고요. 그래서 각 분야별로 그 이 차 시험을 준비하시는 데 있어서는 일 차 시험을 좀 준비하시는 것과 연계시켜서 준비하시면 조금 더 효율적인 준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 말씀드린 거고요. 이 정도 말씀드리면서 이 차 시험 제도와 그 학습 요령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요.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경영지도사가 어떤 직업이고, 그다음에 경영지도사, 경영지도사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준비하셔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들을 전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